안녕하세요. 여무강신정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<laughs> 좀 부끄러운 얘기, 여러분들이 헉 할 수 있는 얘기, 애동이 뭐 저런 얘기를 해 할 수 있는 얘기, 지금 공공장소에서 혹시나 그냥 듣고 계신 분들은 이어폰 꼭 껴주시고요. 애동제자만이 할 수 있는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
어떤 이야기를 해주시려고 또 갑자기 이렇게 시청자들에게 당부를 하시는지 궁금해요.
이렇게 참 부끄럽지만 이 무당으로서 아직 이 길을 간 지 얼마 안 된 우리 애동제자들, <laughs> 옆에 신랑 끼고 있는 분들, 잠자리, 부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
저도 궁금했던 게 무당은 이제 흔히 신령님한테 시집 간다라는 표현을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선생님은 또 남편분도 있으시니 그 인간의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그 성욕의 본능을 어떻게 해소하고 계신지 궁금해요.
어떻게 하겠어요? 못하고 있죠. <laughs> 그러니까 저도 신내림을 받기 전에 들은 이야기도 있고, 뭐 강신정이 되기 전에 신어머니이신 우리 임쌤, 임덕현 선생님한테 들은 이야기도 있고, 모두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무당은 신령님께 시집간다. 몸 절대 부부관계를 할 수 없다. 와, 부부관계를 할 수 없다. 와, 뭐 일정 주기마다 뭐 돌아오는 마법에 걸린다. 이제 아시죠, 모두들? 걸리는 기간 동안은 상관없다. 뭐 무당이 구슬하기 전에 음과 양이 기운을 맞추기 위해서 해야 된다. 뭐 또는 일하기 전에 폭식카드 몰아서 해야 한다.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애동 제자로서 저의 이야기를 하자면 신랑님이 허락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. 신랑님이 그래도 허락을 안 하시진 않아요. 허락을 해주시기, 왜?
살아야 되기 때문에요.
말씀하시는 신령님이 허락하실 시기는 어떨 때인지, 또 그런 거를 이제 어떻게 알 수 있는지, 뭐 예를 들어서 뭐 잠자리를 하거라라고 이렇게 신령님이 말씀을 해주시는 건가요? 아니면 또 경험이 또 우리 여무강신정님 그런 경험이 있으신 건지.
아직 없고요. <laughs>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없고요. 저도 궁금해요. 언제쯤 우리 신령님이 저한테 허락을 해주실지 궁금하고요. 지금 저도 궁금한 부분이 많아요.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부부 사이에서 마음이 동할 때 괜찮다고 느낌을 주시는 것 같아요. 기도로 통해서 저희 신랑님이 그래도 이게 느낌으로, 뭐 꿈으로도 선몽을 주시든 화경을 보여주시든 통신을 내려주시든 그렇게 느낌으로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겪어보진 못했어요.
여무 강신정님의 이제 남편분은 절제 아닌 절제를 하고 계신 건데, 이렇게 좀 많이 의지가 되실 것 같아요. 신내림을 받으실 때도 그렇고, 그래서 또 여무 강신정님으로서 또 느끼는 이제 신랑님한테 이제 신랑분한테 느끼는 점이나 또 여무 강신정으로서 또 어떻게 보면 하고 싶은 말 있으신지.
그럼요, 네. 뭐 일단은 이 길을 가기 전에 저희 신랑이 처음에는 반대를 했죠. 네가 무슨 무당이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. 근데 어느 날은 한 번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차피 이것도 인간 세상 사는 인간인데, 이것도 뭐 똑같은 세상 사는 거 아니냐. 진정 뭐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면 해라. 가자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일반적인 삶을 살 때랑 좀 이렇게 제가 무당이 돼서 이렇게 신랑을 옆에서 보면 모든 걸 다 포기했거든요. 저를 위해서. 근데 많은 진짜 힘이 되고 있어요. 이제 저희 신랑이 없었으면 아마 이렇게 끝까지 가지는 못했다는 생각도 한 번쯤은 들어요. 네. 그리고 지금 많은 변화가 있다고 보면은 그래도 의외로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제가 잘 견뎌내고 있고. 그리고 신랑분이 옆에 있어서 너무 큰 힘이 돼요. 진짜 큰 힘이 돼요. 근데 단지 미안하다는 거는 남자가 풀어야 되는데 <laughs> 너무 미안하죠. <laughs> 미안하고요. 근데 뭐 언젠가는 우리 신랑님도 얘기해 주실 부분이 있겠죠. 근데 지금 너무 그래도 뭐랄까 큰 변화가 되게 많이 생겼어요. 우리 신랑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뭐 간추려서 얘기하자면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. 큰 기도 갈 때도 특히나 산기도 갈 때 무섭거든요. 애동제자가 혼자 가기에는 진짜 무서운데 너무 든든해요. 그럴 때는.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
자, 오늘도 감사드리고요. 또 여무강신정이가 이렇게 은도보살이 뭘 알지도 못하고 이렇게 오늘 구구절구 또 떠들어 봤는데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 또 더 많은 이야기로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